오방음세.
주인정 옥몰연영 남조월 우리 아무 좌우보처 양내보살 무건능 복에 각각 등부 어기도 천선중도 승정 저 흥남설금차지극지정서 재무진지불자등 강렬히 열며 영가 차 감로사 이타질령 진소처 이십 주년 추모영산대제기도 동수동참 발원예정제자 총무원장 여시회아본대중등 각각 등 무기금일 영산대제 설판제자 티에스디 산모회장 김원식 부기 호천각상대선망부모 한마 최원중자보전대 하나라 사라라 사나라 나무대성인로왕보살 나우세 상극인불감난격별성 도발심시변정마공사열반상공화 대원령 필경내 대다전진리서 영문 온만이 군단이 온몸나바 온만이 군단이 온몸나바 온만이 군단이 온몸나바.
대령제라고 해서 이렇게 어, 간단하게 이렇게 제를 모셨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이 도량을 지켜주시는 오방래 신장님들께 신중작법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천하나이지 여금불 잘
공명
예, 지금부터 예, 그러면 법회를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음력 오월 사일 충담대선사 화중생연 육신등공 열반 이십 주년 기념 추모 영산재 및 천도제.
공주시세 수상행시역부여시사리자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가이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무무명진영무덕이무소득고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 일타고심 무가의 무가의.
이제 불교는 미국과 서양 그리고 중국으로부터 역수입되기 시작하였는데요. 역수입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불교가 세계의 조류를 따라가지 못하거나 부족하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불교계와 신앙, 연구 동향을 보면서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걸 앞서 정확하게 보시고 사셨던 대선지식을 우리는 알아보지 못하고 정말 하찮은 것들을 불교의 정법으로 알고 헷갈리고 살고 있음을 대사께서는 안타까워하셨을 것입니다. 드릴 말씀이 너무 많은데 시간상을 줄이고 요 관련된 자료는 인터넷에 충담조사 어, 치면은 이 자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같이 공유하시기를 바라고, 모쪼록 이 가르침이 널리 널리 펴져서 불국토가 다시 어, 중흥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저희들이 만나기 어려운 불법을 만나 삼보를 믿고 받도오니 모든 부처님 자비 원력에 갚이옵니다. 복덕지혜 다 갖추신 부처님, 오늘 이 대법회에 동참하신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간절히 원하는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오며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두루하여 건강과 회복이 늘 행복이 늘 함께 할 수 있도록 살펴주시옵기를 바라, 바라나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하시겠습니다. 스님께서 헌화 헌양하시겠습니다. 주지이신 회주이신 법안 스님께서 헌화 헌양하시겠습니다. 유네스코 스님께서 헌화 헌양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중앙종회의원 무량사 주지 탄호 스님께서 팽 법사님께서 헌화 헌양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유동희 님께서 헌화 헌양하시겠습니다. 종친회장 이병관님께서 헌화 헌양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와 계시는데 널리 양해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나라의 안정과 평화통일, 국태민안하기를 축원하고
오늘이 있게 하신 선망 부모 조상님과 호국영령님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영산제를 봉행하자 오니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분이 이렇게 참 우리 세 가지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안심정사 법사님께서 어, 회주스님께서 좋은 법문을 해주셔서 진실로 고맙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증참하여 주신 대덕 스님들과 신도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신공양으로 화중생연 육신등공하신 충담 대선사님의 행장을 소개합니다. 충담 대선사의 변명은 원상이며 법호는 충담, 본관은 전주이시이며 속명은 길수이다. 천구백십삼 년 오월 팔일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하천리 소틀 산골마을에서 성균관 박사인 부친 승로와 모친 연안차씨 사이에서 삼남으로 태어났다. 섭을 모아 그 위에 정좌한 뒤 삼매에 들어 평소 염원하던 소신공양을 감행 화중생연을 피우고 육신등공했으니 세수 팔십육 세요 법남 육십구 세였다. 다 마땅히 머무는 바 없게 하라. 이상입니다.
스님께서는 이 한몸 불사라 여래께 공양하리라. 공개적으로 알려서 염업하게 소신 공양할 것이니 협조를 바라노라. 그리하여 이 나라 분단된 국토가 하나 되고 사회가 안녕하며 헐벗고 괴로움이 없어지고 불국토가 앞당겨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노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초나음 날 새벽에 미륵 부처님이 굽어 보이는 이곳 보명산 감로사에서 소신공양을 감행하시어 화중생연을 실천하신 것입니다.
큰 스님께서는 스스로에게 엄격하면서도 제자들과 불자들에게는 인자하시어 큰 스님 가시는 곳마다 법회가 열리고 큰 스님을 바라보는 불자들에게는 혜안이 열리니 곳곳마다 도인들로 가득하였고 걸음걸음마다 해타량이 피어났습니다. 또 시정 사람들과 격의 없이 어울리는 등 세간에서 누리면서 중생 곁에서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그것은 송곳으로 자신을 찔러가며 수행하는 정진력이고 언제나 중생과 함께하는 동체 대비의 실천이며 이를 통해 평등무애한 대자유인의 삶을 찾는 것에 있습니다. 큰 스님의 가르침을 기다려 <clears throat> 기리려 모여든 오늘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새롭게 모색하고 실천하는 계기를 찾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바라며 바쁘신 가운데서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원로 의장 스님과 용상대덕 스님들께 언제나 부처님의 가피력 충만하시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추모사에 가름합니다.
추모사 오늘 본종 승정을 역임하시고 고 충담당 원산 대종사님 열반 제이십 주기 추모 영산제를 맞이하여 일만 태고 종도를 대신하여 일주향을 사려오며 돈수 삼배로서 추모의 예를 올립니다. 오늘 당연히 직접 참여하여 충담 강령께 헌다를 올려야 함에도 소납이 부득이 유엔 종교 평화 세미나 참석 관계로 불이성 법륜사 보경화상께서 대신 추모사를 대독하게 됨을 용서하옵소서. 불교 중흥과 태고종의 발전 그리고 감로사가 영원 무궁토록 선불장으로 길이 길이 보존되도록 원력을 세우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품 상생 연화대에서 법락을 누-, 누리시기를 우리 태고 일만 종도의 감로사, 승가사, 신도님들 그리고 스님의 은법손들은 계수 정례하옵니다.
근데 지금 이유가 되면은 제가 제 생각으로는 좀 사시는 데를 좀 편하게 했으면 하고 바랐는데, 스님은 그 약수터 옆에 있는 그 큰 바위에 그 조각을 새겨가지고 하셨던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빌면서 그 감로사의 발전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이 깃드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 예, 법회 순서로 예, 큰 스님의 법어 순서가 있겠습니다.
심정불염 무소탐락이요 기도진연 연한기진이라. 이 말씀은 사람이 탐욕을 버리면 그 마음이 안락합니다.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도 집착하지 아니 많습니다. 마치 기러기가 살던 연못을 버리고 떠나는 그렇게 미련 없이 떠날 줄 압니다. 가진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근심과 걱정도 많습니다. 짐이 가벼우면은 가벼울수록 그 활동이 가벼운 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많은 짐을 짊어지고 있습니까? 그리고도 더 많은 짐을 짊어지려고 얼마나 애를 쓰고 있, 있습니까? 이러한 버려야 합니다. 가진 것과 고집과 침착을 버리지 않는 데서 불신과 배반, 반목과 다툼이 야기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는 남을 생각하는 이타심과 자비로운 마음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화합과 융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인류의 행복과 세계의 평화 추구하고 표방하면서 그것을 이루어내지 못하는 것은 자기의 고집 침착을 버리지 못하는 데서 그 원인이 있습니다. 버리지 아니하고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몸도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자기만 알고 자기만 소유하려는 이기심과 이기주의로는 공존 공영이 상생을 이루어내지 못합니다. 소신공양, 그것은 최고의 열반에 드는 길입니다. 하중연화, 그것은 세상의 복락에 드는 길입니다. 기러기가 저 살던 연못을 버릴 미련 없이 버리고 떠나는 듯 모든 것을 버릴 때 우리는 같은 시대, 같은 세상을 고통 없이 함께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음력 오월 초날 한국불교 태고종 원로회의 이장 권덕화 합장.